하하씨. 아니야, 잘하는데 이거는? 아니 이거는 캐릭 탓이 아니라 그냥 잘함. 상대가 인정할 건 인정하고 넘어가는 타입. 아니 물론 다른 캐릭 같은 거 아주세나나 빅터 하는 애들 보면은 진짜 전능아같이 하는데 나보다 내가 열심히 한 거 같은데 내가 질 때 있어.
어허.
근데 이 사람은 그냥 잘해. 이건 인정을 해야지. 잘하는 사람이 그냥 잘하는 캐릭을 한 거다. 아! 1000점! 씨발! 씨발 개 못하면서 이기네 나를. 아이 농담이고. <laughs> 아 근데 잘해. 잘하는 사람이 그냥 좋은 캐릭 고른 거야.
1만 축하합니다. 카즈야 화이팅.
아 카리엠님, 아유 1,000원 너무 고맙습니다. 카즈야 어떻게 해야 올라가죠? 카리님? 나 못 올라가겠는데? 좀 팁 없나? 팁? 난 모르겠어. 플레이 좀 봐야 되는데 나 지금 다른 사람의 플레이를 전혀 안 보고 있어. 뭐 어떻게 하는지 좀 보고 싶네 진짜. 운에 모든 걸 맡기라고요? 아니 진짜로 진짜 저게 너무 그렇지 않아? 그 뭐랄까 기득권 세력이 안 가르쳐주고 있는 것처럼 보인달까? <laughs> 아니 우리 사이에 말이야 좀 말씀해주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 사다리 걷어차기. <laughs> 난 올라갔지롱 페어추에 이거 같다니까? 아오 카즈야 동호회끼리 좀 꿀팁 좀 주시면 좋잖아요. 무슨 사이냐고? 사실 아무 사이 아니긴 한데 <laughs> 그냥 카즈야를 서로 아는 사이죠. 육부 손 짠손 질러 아프다. 13 레후 112. 아니 그 와중에 이 사람 생긴 거 봐라. 어 코버 10 레전드. 아우 아프다. 아우 아프다. 헤이 스탑. 아우 아프다. 아우 아프다. 그만 잘해라. 그만 잘해. 그만. 그만 잘해라. 그만. <laughs> 아씨야 나 맹쳤는. 아이 진짜. 에이. 통발 팽초 통 짜자작 짜고가. 야 나 이 기술 처음 성공시켜봐. 이 개쓰레기 기술인 줄 알았거늘. 풀었다. 이거 어떻게 한담? 통. 좋았다. 한대 톡? 어우 야 이거 토네이도 때려야 되는데. 아우 잘 때렸다. 으투시. 여기서 일단은 때려주시고 퇴세. 13 달려가! 날았어? 그냥 진짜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 진짜 aggressive하게 그냥 찍는 거. 아 어렵다 근데. 안해. 야 진짜 파크 진짜 족골이다.
어허.
Nice. Stop, stop, stop. 야, 이 진짜 이 폭, 이거 진짜 도망가는, 아니 이거 다, 아우 아우. 초풍을 와바박 닥쳐라.
너무야 해요.
1,000원 오는 고맙습니다. 슛! 초풍! 아이, 저놈의 백두다 씨부레 그냥. 로아를 받고 때려버리면 박시초 선수 이길 수 있습니까? 13! 좋았다. 뭐? 아우, 횡 앉기 좋았는데. 육부손. 육부손. 때려. 파워! 안 맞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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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아! 어? <laughs> 맞는 거예요? 토도메다! 아부다! 야, 이게 산다로! 휴! 고추 때려버리기!
어허.
<laughs> Q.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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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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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Nice. 나이 나이 nice. 나이. Nice. 어렵군. 아오, 저 parrying 잘 쓰네. 맞아, 저거 이제 딜캐가 없습니다. 힐랜스 까먹었다 또. 아하, 그만해다오. 시끄러. 야, 어렵다 로아이. 그만해주면 안 될까? Nice. <laughs> 그나마 nice. 아, 진짜 이게 안 단다라. 아오, 이거 욕심인가? 아니 이거 진짜 다 할만한데. 아, 자체 은근 어렵네 맞추기.
1, 2, 4, 3. 아, 개긴 거니? 좋았다, 좋았어. 따당 씨발 질러! 맞춘 다음에 나락 해분지를 맞춰주시면 끝. 바로 끝나는구나. 개세네 이거. 바로 하단 어떤데? 바로 하단 어떤데? 우종 우종 뻥발 짠손 질 그만 질러. 엎으러 시끄러! 뭘 비켜, 뭘 비켜, 뭘 비켜, 뭘 으투시 땅 땅 찍. 어이? 어? 지는 거예요? 그냥 밟기 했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진짜 지는 거예요?
아, 귀찮게. 성가시다. 정말 따분한 시합이었어.
So dance while I put you in a trance. Let's party. Boogie in your body. Work that body, work that body. Make sure you don't.